이게 뭐예요?
우주야?
우주 주세요. 갖고 싶은 거 있어? 고민해.
뭐 잡을 거야?
뭐 잡으려고? 안 잡으려고? 헉, 이게 뭐야? 이게 다 뭐야? 다 뭐야? 잡아도 돼?
<laughs> 왜 안 잡아?
막대?
어, 뭐 잡으려고?
막대?
고민해? 고민해?
뭐 하나 잡아, 우주야.
지금 되게 지금 일당하는데 지금?
어디 봐.
어?
어디 봐.
우주 뭐 잡을 거예요?
어디 봐, 어디 봐, 어디 봐, 어디 봐.
<laughs>
어디 봐, 어디 봐, 어디 봐, 어디 봐. 뭘 잡을까?
어, 그거 오.
아이고 잘했어. 아이고 잘했어. 아이고 잘했어요. 옳지. 또 뭐 잡아보려고. 아이고 잘했어. 에, 오야.
하나씩 다 잡아.
이제 저거 재능. 예, 예.
아이고 잘했어.
어.
에, 아이고 잘했어. 그건 아니야. 이? 이게 또 뭐예요? 오, 우와.
오!
우와.
어. 천사된 거야?
아이고 잘했어.
하나씩 다 잡았네. 돈도 한번 잡아라, 돈도.
우와, 찌찌찌찌.
그니까. 돈.
맞지? 까꾸 까꾸 까꾸. 아들, 아 들어봐 손에. 슉. 빵야? 우와.
진짜 안 웃는다.
왜 이렇게 왜 이렇게 굳었어?
진짜 안 웃어.
아까 잘했더니.
얼굴 바람 한번 불어주세요. 아까 바람 부니까 표정이 좀 좋아지던데.
네. 라라라라라. 아들 허리 좀 펴봐. 안 잡을 거면. <laughs> 허리 좀 펴봐.
어.
옳지. 찌찌찌찌찌찌. 곰 세 마리가 한 집에 있어. 아빠곰, 엄마곰, 우주곰. 아, 알고 잘했어요. 라라라라라. 도리 도리
간질간질 아버님.
<laughs> 침, 침.
도리 도리. 아이고 애기 침, 애기 수건 한 번만.
예, 가지러 갔어.
간지럼 타요, 아버님? 예.
<laughs> 간지럼이요?
예.
얘 좀 타요.
아, 선생님 간질간질 하면서
네.
네.
예.
침이 그냥.
슈. 아이고.
간질간질.
오. 우리 우주 이모가 끈질끈질끈질끈질끈질. 라라라라라. 아이고 시원해. 아 무슨 표정이야. 라라라라라. 도리 도리. 우찌찌찌찌. 우주야. 엑지. 어이야. 코끼리 어디 갔어? 코끼리. 코끼리 갖고 와야겠네.
우주야. 우주, 우주.
까꾸.
우지야.
집에서 해주는 거 있으면 해주셔야 돼요, 어머니.
우지야.
집에서 잘 웃는 거.
우지야.
뭘 해도 안 웃을 것 같아 지금.
간지럼 태워봐.
우지야.
간지럼 타잖아.
오, 코끼리 친구가 크크크크크크크. 빵! 오, 짜증나? <laughs>
우지야.
네, 잠깐 써볼까요, 그럼?
우지야.
과자를 조금 줘볼까?
네, 한번 잠깐만.